아이폰 XS 대 아이폰 십일 둘 중에 뭐 살지 고민하시는 분들 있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티테크 유튜버 티노입니다. 오늘은 아이폰 XS 대 아이폰 십일 비교 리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직까지 아이폰 XS 구매 고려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은 것 같기도 하고 휴대폰 인기 검색어를 보면 거의 이 년이 지났지만 아직까지도 사 위를 기록할 만큼 구형 아이폰에 대한 관심이 매우 큰데요. 그래서 제 주변만 봐도 아이폰 십일을 살지 아이폰 XS를 살지 고민하는 사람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둘 다 써본 입장에서 장단점 한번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디자인을 한번 살펴봅시다. 아이폰 십일은 퍼플 색깔이고 아이폰 XS는 골드 색상입니다. 그 당시에 가장 인기 있는 색상으로 구매를 해서 쓰고 있어요. 먼저 아이폰 XS 디자인을 한번 살펴보면 아이폰 텐을 거의 백 퍼센트 계승한 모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옆면은 스테인리스로 처리해서 스테인리스 플러스 강화유리 조합인데 매우 고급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아이폰 십일 디자인은 정사각형 프레임에 카메라 디자인을 배치했고 옆면은 스테인리스가 아닌 애플이 좋아하는 알루미늄 플러스 강화유리 조합인데 기존 알루미늄 아이폰 느낌이랑 비슷하고 이쁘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애플 로고의 위치가 다를 텐데요. 아이폰 십일은 애플 로고가 중앙으로 바뀌면서 투명 케이스를 써도 소매 잡을 때 애플 로고가 안 보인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확실히 아이폰 XS가 훨씬 더 고급스럽고 오묘하고 이쁜 느낌이 있어요. 그 다음으로 화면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먼저 디스플레이 상세 스펙을 비교해 볼게요. 아이폰 XS는 오 점 팔 인치 올레드 패널에 풀에이치디 플러스 해상도를 지원하고 있고 아이폰 십일은 육 점 일 인치 엘시디 패널에 에이치디 플러스 해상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당연히 아이폰 XS 디스플레이가 더 좋고 저도 아이폰 XS를 쓸 때 더 보기가 편했습니다. 디스플레이 자체는 둘 다 매우 훌륭해서 보는데 전혀 지장은 없지만 저는 밤에 유튜브를 볼 때 양옆에 검은색 화면이 생기는데 XS를 쓸 때는 전혀 신경이 안 쓰였지만 아이폰 십일을 쓸 때는 아무래도 엘시디다 보니까 백라이트 불빛이 있어서 살짝 거슬리긴 했습니다. 이런 차이점이 있고 베젤도 이런 차이가 있는데요. 아이폰 십일이 아이폰 XS보다 베젤이 살짝 더 두꺼워요. 둘이 놔두고 보면 아이폰 십일이 많이 두꺼워 보이긴 하는데 막상 십일을 쓰면 그렇게 크게 신경은 쓰이진 않더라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카메라를 한번 살펴봅시다. 카메라는 둘 다 듀얼 렌즈 시스템으로 되어 있지만 아이폰 십일은 초광각이 들어갔고 아이폰 XS는 망원 렌즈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전체적인 스펙은 거의 동일한데 가장 큰 차이점은 아무래도 야간 모드의 유무이죠. 아이폰 십일은 야간 모드를 지원하지만 아이폰 XS는 야간 모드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야간 모드의 유무가 저는 매우 크다고 생각하는데요.
아이폰 텐에스도 저조도 환경에서 잘 나오긴 하지만 야간 모드를 지원하는 아이폰 십일과 비교해봤을 때 차원이 다른 퀄리티를 보여줬습니다. 아이폰 십일로 밤에 사진을 찍으면 사진 찍을 맛이 나서 저는 매우 좋았습니다. 그리고 아이폰 십일부터 Deep Fusion이라는 기능이 추가가 되었는데 에이치디알 텐의 한 단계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볼 수 있는데요. 셔터를 눌러서 사진을 찍을 때 다양한 상황에서 사진을 총 아홉 장 찍어서 사진을 보정하는 기술입니다. 이런 게 추가가 되었고 주간 사진도 한번 볼게요. 먼저 아이폰 텐에스는 사실적이게 찍히고 디테일이나 색감, 밸런스가 매우 훌륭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에 반해 아이폰 십일은 사진의 깊이감이 아이폰 텐에스보다 더 풍부하고 디테일이나 색감 이런 부분에서는 흠잡을 데가 없는데 텐에스와 비교해보면 아이폰 십일은 살짝 과하게 선명한 느낌이 있습니다. 특히 하늘 사진을 찍을 때 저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아이폰 십일 쪽이 에이치디알 처리가 더 잘해준다고 생각합니다. 주간 사진 품질을 보면 아이폰 십일 쪽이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인물 사진도 여섯 가지 전후면 완벽하게 지원하고 사진도 테두리 구분 없이 잘해서 저는 가끔씩 찍는데 매우 좋은 사진 많이 건질 수 있었어요. 카메라를 이렇게 살펴봤는데 저는 휴대폰을 사용할 때 카메라 비중이 더 크면 아이폰 십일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무게랑 두께를 살펴봐야 하는데요. 아이폰 텐에스는 칠 점 칠 밀리미터에 백칠십칠 그램이고 아이폰 십일은 팔 점 삼 밀리미터에 백구십사 그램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아이폰 텐에스를 쓸 때 무게감을 보면 묵직하다는 느낌이 들어왔습니다. 무겁다도 아니고 가볍다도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아이폰 십일은 제 개인적으로 느낀 거지만 살짝 무겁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거의 일 밀리미터 차이도 나지 않지만 두껍고 무겁다는 느낌이 있어서 저는 그립감은 좀 두툼한 느낌이라서 저한테는 안 맞았던 것 같습니다. 성능도 한번 살펴볼게요. 아이폰 텐에스는 에이 트웰브 바이오닉 이 세대 칩셋의 램은 사 기가가 들어갔고 아이폰 십일은 에이 십삼 바이오닉 삼 세대 칩셋의 램은 사 기가입니다. 긱벤치 스코어를 잠시 살펴보면 상당히 큰 차이가 나긴 하지만 안드로이드와 비교해보면 아이폰 텐에스도 여전히 엄청난 성능을 자랑하고 있어서 아이폰 텐에스를 산다 해도 쓰는데 향후 삼 년 정도는 전혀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배터리도 보면 배터리가 가장 큰 차이를 보였는데요. 아이폰 텐에스는 배터리가 살짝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에스엔에스나 검색을 기준으로 사용할 때 보통 네다섯 시간 정도는 가졌는데 야외에서 계속 쓸 때는 부족한 적이 조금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여행을 갈 때 야외에 오래 있어야 할 때 보조 배터리를 들고 다녔는데 아이폰 십일로 바꾸고 나서는 보조 배터리를 한 번도 들고 다닌 적이 없었을 만큼 매우 오래 갔습니다. 보통 여섯, 일곱 시간 정도는 무리 없이 쓸 수 있어서 휴대폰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이폰 십일이 매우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아이폰 XS 대 아이폰 십일 비교 리뷰 한번 해봤는데요. 제가 언급한 거 말고도 기타 기능들은 거의 다 동일하게 들어갔거나 아니면 예전 아이폰부터 쭉 들어간 것들은 제가 제외했고 실사용하면서 차이점들을 위주로 한번 비교해봤습니다. 혹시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